지금부터 성금요일 침묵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이들에게 큰 빛이 되시며 어둠을 밝히사 그 빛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이제 눈을 들어 참빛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해 그 빛을 따라갑니다. 그날 이후에 내가 그들에게 세워줄 언약은 이것이라. 나는 내 율법을 그들의 마음에 주고 그들의 생각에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죄와 불법이 용서되었으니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우리를 부르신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예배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끝없는 자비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교만하여 나의 주인됨을 주장하였으며 하나님을 거절하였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신 예수님, 저희는 유혹의 자리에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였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한없는 위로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저희는 하나 되지 못하고 탐욕과 죄에 빠져 이웃을 외면했으며 타인의 마음을 상하게 하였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침묵 가운데 우리의 죄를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게 하리라.
아멘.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말씀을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갑니다. 보십시오. 이곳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있습니다.
제1처소 재판 사형 선고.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제2처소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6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제3처소 쓰러지신 예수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제4초소 어머니를 만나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시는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제5초소 구레네 사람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를 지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를 십자가에 지우고, 제6초소 여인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제7초소 두 번째로 쓰러지신 예수님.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제8초소 예루살렘의 여인들을 위로하신 예수님. 또 백성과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제9초소 세 번째로 쓰러지신 예수님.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제10처소 벗김을 당하다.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을 나눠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제11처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7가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2000년 전 그 사건이 골고다 언덕에 참여하는 지금 우리의 이야기로 다시 쓰여집니다. 첫 번째 말씀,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제12초소 십자가에 달리신 돌아가신 예수님. 두 번째 말씀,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세 번째 말씀, 예수께서 자기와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염려 다 맡기라, 주가 돌보시네. 주는 평화, 우리의 평화. 네 번째 말씀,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날 위하여 십자가에 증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그 속함을 얻은 우리 어찌 안 할까. 다섯 번째 말씀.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소서. 의에 졸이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여섯 번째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펴라. 자, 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일곱 번째 말씀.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시고 숨지시니라. 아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내 뜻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발 붙으사 그곳에 있게 하소서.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제13처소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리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제14처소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지금부터 침묵으로 조용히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시고 마치시기를 바랍니다.